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정규입니다. 벌써 11월 중순을 향해 가고 있고 찐 겨울에 다가와 있어요. 제가 1년 중에 가장 바쁘고 설레는 시기가 딱 이 시기입니다. 왜냐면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브랜드들의 겨울 소식과 그리고 할인 소식들이 넘쳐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최애 브랜드의 겨울 소식, 할인 소식을 준비를 해봤어요. 바로 드로우핏입니다. 제겐 너무나 특별한 브랜드고 이 브랜드는 매 시즌마다 저를 실망시킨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는 또 서강준님이 ambassador가 됐을 정도로 올해 겨울폼 정말 미친 브랜드인데요. 그런 브랜드에서 제가 오늘 또 야무지게 할인 받아왔고요. 그리고 또 제가 겨울에 꼭 필요한 제품들만 5가지만 뽑아왔습니다. 제 스타일 공감해주시는 분들이나 실패 없는 겨울 쇼핑 하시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드로우핏의 겨울 치트키 아이템들 한번 시작해볼까요? 드로우핏 브랜드의 겨울 치트키 아이템 첫 번째는 울 hairy 스트라이프 풀오버 니트입니다. 정가는 77,000원인데 이번 특별 할인으로 57,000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니트예요. 겨울은 다들 아우터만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말 중요한 건요, 이너예요. 특히 올해 겨울 아우터들 가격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아우터는 고정으로 두고 이너를 계속 돌려서 코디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미니멀이라든지 뭐 댄디, 남친룩 좋아하시는 분들의 이너가 거의 무지에 모크넥이나 round neck 니트가 많으실 거예요. 저는 그런 분들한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니트가 바로 이 니트입니다. 일단 디자인을 살펴보면 너무 과하지 않는 실루엣에 오버핏 round neck 니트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가장 큰 특징이자 매력이라고 한다면 제품명처럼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얇은 두 줄에 적당한 간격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미니멀해도 잘 어울리는 스트라이프 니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패턴도 패턴인데 이 니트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바로 소재인데, 약간 보풀이 난 것 같은 이런 hairy한 텍스처가 그냥 니트 하나만 입어줘도 소재로 확실히 포인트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꽉 찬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코트 코디를 할 경우에 코트의 무드가 무겁다 보니까 이너도 무겁게 가는 경우가 많아요. 이럴 때 이런 스트라이프 패턴의 니트를 입어주면 무드도 조금 캐주얼하게 바꿀 수가 있고, 그리고 적당한 포인트도 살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코트뿐만 아니라 패딩 안에 활용을 하셔도 가볍게 포인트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만능 이너 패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니트의 소재 같은 경우에는 울 혼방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3게이지 2합으로 편직되어 있어서 충분히 두툼하기 때문에 아주 한겨울까지 활용하실 수가 있는 니트예요. 그리고 컬러는 총 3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저는 이번에는 melange gray 컬러와 블랙 컬러로 한번 픽을 해봤습니다. 먼저 블랙 컬러 같은 경우는 본판 블랙에 화이트 컬러의 패턴으로 되어 있어서 컬러 매치엔 호불호가 전혀 없는 컬러예요. 그래서 가볍게 검정 아우터들 안에 매치해주시면 미니멀한 느낌도 유지해주면서 적당한 포인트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너로선 너무 치트키예요. 그리고 melange gray 컬러는 본판은 melange에 블랙 컬러의 패턴으로 되어 있는데 마찬가지로 무채색 매치이기 때문에 코트 안에 그레이 컬러의 슬랙스와 매치를 하시면 모던하면서도 적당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코트 코디가 뚝딱 완성이 되실 겁니다. 겨울 아우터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너가 핵심이기 때문에 어떤 코디에도 가볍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이런 스트라이프 패턴의 니트 할인할 때 하나쯤 쟁여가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드로우핏의 겨울 치트키 아이템 두 번째는 프리미엄 울 맥시 더블 체스터 코트입니다. 정가는 30만 8천원인데 이번 특별 할인으로 21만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코트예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드로우핏이 겨울 코트를 정말 잘 만드는 브랜드예요. 가격 대비해서 가성비 좋은 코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대량 생산이 기반이 돼야 되고, 그리고 데이터도 굉장히 다양해야 돼요. 근데 이 두 가지를 드로우핏은 다 충족을 해주는 그런 브랜드이기 때문에 코트 굉장히 잘 만듭니다. 그래서 이번에 발매한 코트들의 폼들이 너무너무 좋아요. 일단 이 코트의 디자인을 한번 살펴보면 체스터 코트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클래식한 느낌이 강하고 그리고 남성미를 좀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코트라는 게 특징이에요. 라펠의 크기가 엄청 크지 않고, 그리고 모두 여밈을 했을 때 V존이 다른 코트들에 비해서 크지 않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이너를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는 게 장점이에요. 그리고 특징이라면 또 어깨 라인인데, 어깨 라인이 둥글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각이 잡히게 오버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저처럼 조금 어깨가 좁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활용하시면 좀 어깡이 될 수 있는 코트예요. 그리고 하단 쪽엔 플랩 포켓이 클래식하게 들어가져 있는 것도 특징이고요. 그리고 코트의 전체적인 디자인은 더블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더블 코트들은 모두 잠궈서 활용해주는 것도 좋기는 하지만 다 풀러서 활용을 하게 되면 살짝 11자 그리고 L자로 펼쳐지기 때문에, 그래서 저처럼 마른 분들이 체형 보완으로 입기에도 굉장히 좋을 만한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저는 가성비를 추구하는 사람이지만 겨울 코트만큼은 살 때 정말 제대로 된 코트를 사셔서 오래 입는 게 훨씬 더 가성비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요즘 정말 뭐 제대로 된 소재의 뭐 울 코트들 사려면 웬만하면 3, 40만 원이 넘어가죠. 근데 이번 드로우핏의 코트는 프리미엄 버진울 90% 이상 혼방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할인가라지만 21만 원대로 떨어지는 코트이기 때문에 가성비의 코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높은 그레이드의 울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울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촉감이 상당히 부드럽고요. 그리고 멜통 가공에서 클리어 컷, 밀링 공정까지 더해져서 소재를 실제로 만져보시면 와, 미쳤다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그리고 컬러 같은 경우에는 블랙 컬러, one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단 저는 셔츠와 타이를 활용해서 미니멀한 비즈니스 룩을 한번 완성을 해봤고요. 그리고 가볍게 모크넥과 슬랙스를 활용해서 모던하면서도 미니멀한 코트 코디를 완성을 해봤습니다. 이 드로우핏의 체스터 코트 자체의 핏이 워낙 깡패고, 그리고 이너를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코트이기 때문에 코트 코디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거예요. 그리고 드로우핏 브랜드의 치트키 아이템 세 번째는 컨사이즈 울 원더 발마칸 코트입니다. 정가는 29만 8천원인데 20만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코트예요. 작년 이맘때 제가 드로우핏과 함께 만들었던 코트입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발마칸 코트의 가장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구성을 했어요. 보시면 굉장히 큼지막한 카라넥 디테일과 발마칸 코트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비조 디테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발마칸 코트의 특징이 레글런 타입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어깨 라인이 각이 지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굉장히 자연스럽게 둥글게 떨어지는 게 특징입니다. 일단 여밈은 단추로 되어 있지만 다 히든 디테일이 들어가져 있어서 미니멀한 디테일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소매에는 또 비조 디테일을 넣어서 클래식한 느낌도 더욱 확 살려봤어요. 그리고 또 하단에는 큼지막하고 귀여운 플랩 포켓을 배치를 해서 캐주얼한 맛도 살리려고 노력을 해봤고, 플랩 포켓 위에 작은 플랩 디테일을 넣어서 위트 있는 포인트를 한번 줘봤습니다. 그리고 소재도 엄청 신경 쓴 코트인데 720g의 중량감으로 뛰어난 보온성을 지닌 버진을 90% 이상 혼방 소재로 만들어서 아주 한겨울에 적합한 소재입니다. 그리고 발마칸 코트는 남자라면 꼭 하나쯤 있어야 되는 코트 디자인에 속하기 때문에 이렇게 기본에 충실하고 그리고 소재도 좋은 발마칸 코트 하나쯤 가지고 계시면 앞으로의 겨울마다 든든해지실 거예요. 그리고 컬러 같은 경우에는 총 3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저는 모든 컬러를 다 추천드리고 싶지만 이번엔 블랙과 네이비 컬러를 픽을 해봤습니다. 먼저 네이비 컬러 발마칸 코트는 근본이에요. 레글런 소매의 플랩 포켓이 무거운 무드를 좀 캐주얼하게 만들어주다 보니까 캐주얼하게 코디가 가능한 코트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데님을 활용해서 캐주얼한 느낌으로 코디를 완성해봤고요. 그리고 블랙 컬러 같은 경우는 워낙 기본인데 이번에 살짝 무거운 무드로 깔끔하고 미니멀하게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작년에 경험하지 못한 분들이 있다면 올해 이렇게 할인할 때 꼭 경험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드로우핏 브랜드의 치트키 아이템 네 번째는 시어링 미니멀 무스탕 자켓입니다. 정가는 20만 9천원인데 이번 특별 할인으로 14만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무스탕이에요. 이 무스탕도 제가 작년 겨울에 드로우핏과 함께 만들었던 무스탕인데 제가 해외 컬렉션 분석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올해의 트렌드 소재가 퍼예요. 사실상 지금까지 겨울 아우터의 선택지가 코트, 패딩 이 두 가지밖에 없었어요. 근데 코트와 패딩이 겨울 대표 아우터인 것도 알고 예쁜 것도 알겠지만 이게 지속이 될수록 조금 싫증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두 개의 중간에 있는 포지션의 아이템이 무스탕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올해부터 계속해서 무스탕은 핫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하이넥으로 연출할 수 있게끔 굉장히 큼지막한 카라와 그리고 belted strap 디테일을 넣어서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해봤어요. 그리고 가슴 쪽엔 히든 포켓으로 미니멀한 느낌을 더 강조해봤고요. 그리고 하단 쪽에도 이렇게 히든 포켓을 적용해서 미니멀한 느낌으로 디테일을 넣어봤었어요. 그리고 또 양옆을 보시면 무스탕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스트랩 디테일을 넣어서 핏을 조절할 수 있게끔 만들어봤고요. 그리고 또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미니멀 컷오프 디테일로 다른 무스탕들과는 다르게 거친 듯 하면서도 미니멀한 감각적인 느낌을 느낄 수 있는 무스탕이어서 진짜 진짜 예쁩니다. 많은 분들이 무스탕이 예쁘다라는 건 알지만 쉽게 활용할 수가 없는 게 리얼 레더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너무 비싸고 처음 입었을 때 정말 활동이 불편할 정도로 가죽이 뻣뻣합니다. 그런 리얼 레더의 특유의 단점들을 좀 보완하고자 특수 가공된 에코 레더를 활용해서 처음부터 착용감이 좋고 그리고 가격대를 확 낮춰서 출시를 해봤어요. 진짜 퀄리티 면에서는 너무너무 괜찮은 에코 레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스탕 같은 경우에는 퍼의 타입도 중요한데 저희는 극세사 모다 아크릴 퍼를 사용을 해서 질감으로도 포인트를 줄 수가 있고요. 지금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 땀이 날 정도로 너무 따뜻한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컬러는 총 두 가지 컬러로 되어 있는데 베이지 컬러로 한번 픽을 해봤고요. 자켓 자체가 퍼로 되어 있다 보니까 퍼가 포인트가 되어서 이너를 엄청 간단하게 가는 코디가 예뻐요. 가볍게 데님과 매치해주셔도 코디가 뚝뚝 완성이 되고요. 그리고 무거운 무드로 활용하기에도 충분히 좋은 디자인이라서 저는 슬랙스를 매치해서 미니멀하게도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아직 무스탕 비싸서 뭔가 경험을 못 해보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드로우핏 브랜드의 겨울 치트키 아이템 다섯 번째는 옴스크 hooded light down 자켓입니다. 정가는 16만 8천원인데 이번 특별 할인으로 11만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패딩이에요. 진짜 말해 뭐해지만 올해 겨울은 경량 패딩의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너무너무 핫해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드로우핏의 경량 패딩도 재고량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제품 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먼저 선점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후드 경량 패딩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하이넥 후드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지퍼를 모두 올렸을 경우에는 턱 정도가 가려질 정도로 하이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퍼도 이렇게 히든 처리를 해서 방풍 효과와 그리고 미니멀한 느낌을 주고요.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가슴 쪽에 사선 절개 포인트가 들어가져 있어서 과하지 않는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넥 부분과 밑단 안쪽에 스트링이 또 들어가져 있어서 핏을 꽉 조여서 활용을 해주시면 올해 트렌드 실루엣에 맞게 활용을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패딩의 전체적인 핏도 레귤러 핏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올해 트렌드 실루엣으로 활용하기 좋으실 거고요. 요즘 뭐 솜 패딩, 뭐 신소재 패딩들도 하면 다 10만원이 넘어가거든요. 근데 이 패딩은 지금 할인가이기는 하지만 덕다운으로 11만원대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미리 알고서 구매를 하신 것 같아요. 깃털 20에 솜털 80 비율에 우모량 240g으로 보온적인 부분에선 충분히 충족되는 충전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겉면 같은 경우에는 생활방수도 가능하기 때문에 비 올 때나 눈 올 때 활용하셔도 충분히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컬러 같은 경우에는 블랙 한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고 sweatpants와 입으셔도 좋고 뭐 데님이랑 입으셔도 좋고 어떻게 입으셔도 코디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겨울의 활용도에 있어서는 넘쳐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건 진짜 품절 안 돼 있으면 무조건 get. 네, 오늘은 제가 너무 좋아하고 저에게는 너무 특별한 브랜드 드로우핏의 겨울 소식을 한번 전달해 드려봤는데요. 디자인 자체가 많은 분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디자인을 만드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제 스타일을 공감해 주시는 분들, 그리고 실패 없는 옷을 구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드로우핏이라는 브랜드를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나 이렇게 할인할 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역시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와 함께 할 수 있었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패션의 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전 여러분들이 내일 더 멋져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패션 유튜버는 오정규입니다. 감사합니다.